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는 전선을 통해 안전하게 각 지역에 보내지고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이백이십 볼트 전기로 공급.
아, 됐고! 이게 왜 우리 집 옆에 있냐고!
전력설비 전자파, 알고 나면 두려울 게 없다.
에이, 참. 이사갈 집 옆에 변전소라니!
뭐? 전자파가 위험하지 않아? 그 말을 믿으라고? 고객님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당장 변전소 철거해요! 우리 아버지 전자파 때문에 돌아가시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! 다 없던 일로 해라. 그런 집에 무슨 이사를 가.
야, 너네 아빠 전자파 박살했지? 너네 아빠 좀 빌려주라. 우리 집 난리 났어.
안녕하세요. 진실한입니다. 누구세요?
누구세요? 내 친구 민선의 아빠. 한국대 전기공학 교수님이셔. 전자파 때문에 내가 모셨어.
뭐?
뭐?
그거 전자파 측정기인가요? 어, 알고 계시네요. 뉴스에서 봤죠? 아, 네.
그 집 보고 온 이후로 자꾸 피곤한데 전자파 때문이겠죠?
나도 무릎이 막 쑤셔요.
헐.
<laughs> 여러 가지 걱정이 많으시죠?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전자파란 전류가 흐를 때 주변에 생기는 파동입니다. 그 종류도 다양한데 태양광도 전자파의 일종이고 휴대폰에서도 전자파가 발생하죠. 이 중 전력 설비에서는 육십 헤르츠의 낮은 전자파가 발생하는데요. 인체에 축적되지 않고 유전자 변형시킬 힘도 없죠. 거리가 멀어지면 급격히 감소하고요. 송전탑 아래에서 형광등은 왜 켜지는데요? 그건 일반적인 과학 현상입니다. 보이시죠? 간단한 실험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. 아, 진짜네? 음, 그, 그, 그렇구만.
잠깐! 유럽은 전자파 기준이 영 점 사 마이크로 테슬라인데 우리나라는 훨씬 높은 팔십삼 점 삼 마이크로 테슬라라면서요?
와, 우리 부인 똑똑해. 우리 며느리 최고. 그건 어디서 보신 자료죠?
인터넷 카페 게시판이요.
<laughs> 제가 정확한 정보로 알려드릴게요.
정확한?
정확한?
아, 정확한?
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다음과 같은 가이드라인을 권고합니다. 국가별 기준을 보면 일본은 이백 마이크로테슬라, 영국이나 독일 등 대부분 국가들은 백 마이크로테슬라입니다. 다만 네덜란드 등 일부 국가는 낮은 기준을 적용하는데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를 권고하지 않습니다.
기준을 지키는 건 알겠는데요. 어? 아이들에게는 더 위험하다는데. 나?
음, 이 말씀 드리면 좀 안심하실 것 같은데요. 더블유에이치오 주도하에 십이 년간 연구한 결과 전력설비 전자파와 질병의 인과관계는 그 근거가 미약한 것으로 결론 지어졌습니다. 국내에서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있으나 현재까지 전자파와 질병 간의 인과관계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
그래도 전자파에 계속 노출되면 없던 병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
음, 우린 이미 생활 속 전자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.
네?
아, 생활 속 전자파, 직접 측정해 볼까요? 아, 지금 이 집에서요? 네. 에? 뭐?
뭐?
이게 뭐야? 가전제품에서 이미 전자파가 나오고 있습니다. 주방용 가전제품은 물론 형광등이나 컴퓨터, 티비나 에어컨 모두 전자파를 발생시키죠. 발열 제품이나 구동 모터가 있는 제품은 좀 더 높습니다. 음. 보시는 것처럼 전자파는 거리에 따라 급격히 감소합니다. 가까우면 높고 한 발짝만 멀어져도 확 떨어지죠. 이건 송전탑이나 변전소도 마찬가지입니다. 변전소와 배전선로, 송전선로까지 전력설비 전자파는 가전제품 전자파와 큰 차이가 없으며 국내 기준치보다 매우 작습니다. 음, 역시 전문가가 알려주니 다르구만.
아, 그렇네요.
그렇네요. 직접 와서 둘러보니 주변도 참 좋구나. 그렇죠, 아버지? 놓치면 아까울 뻔했어. 에?
여보, 우리 빨리 이사 와요.
부동산에 바로 연락해 볼게요.
이야. 와. 알고 나면 두려울 게 없다. <laughs> 나 잘했죠?